리테일 소매 소매하다, 홀세일 도매 도매하다, 어리테일 아울렛 소매점, 퍼포먼스 실행 성과 작업 공연, 퍼포먼 실행하다 공연하다. 자, A N C E는 명사를 만드는 전미사 a s s e s s 평가하다 a s s e s s m e n t 평가 g e 미용. Intangible Intangible i n t a l i n t a g i b l i n t a g i b l i n t a n g i l Intangible Intangible i n t a n g i b IN, 부정의 전미사, 접두사, 부정의 접두사. t a n g b l e 유형의 만질 수 있는. Indicator, 비교, 실례했습니다. 지표, 표시기. Indicator, 지표, 표시기. Indicate, 이때 이가 붙어요. 가리키다, 암시하다. take place 발생하다 일어나다 같은 뜻으로 happen decor 실내 장식 qualification 자격증명서 자격 qualify 하면요 동사가 돼서 자격을 주다 Asian 명사를 만드는 전미사 in the context of 모모의 상황에서 context 상황 umme bangna d o n v e r o p e r 비언어 의 너는 부정의 접두사고요. proper 언어 의 candidate 후보자 지원자 motor n u r o n s 운동 신경 세포들 모터 운동 뉴런 하면 신경 세포 미믹트 리스폰시스 모방된 반응들 미믹 하면 모방하다 리스폰스 반응 리액트 반응하다 authentic 진정한 진짜의 embodied 구현된 구체화된 bias 편향되게 하다 편향 그리고 편견 as such 그러한 것으로서 as는 모모로서 partition 당파심 당파심이 강한 도 당. Alternatively, 그렇지 않으면 그 대신에 reinforce 강화하다. Display of disgust 혐오 표현. Disgust 혐오. Display 전시. 원래 이 뜻인데요. 표현으로 우역을 한 겁니다. Opponent 적 상대. 반대자, oppose, 반대하다.